임영웅이 불후의 명곡에서 이찬원의 후임으로 출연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제작진이 이 소문에 대해 입장을 밝혔고, 케이비에스 사장이 이찬원의 콘서트를 취소한 진짜 이유가 마침내 공개되었다. 최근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이 토요일 밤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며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잡고 있다. 이 중심에는 무대를 단지 노래하는 공간이 아니라 리듬을 설계하는 사람으로 역할을 바꾼 이찬원이 있다. 그의 활약과 함께 엉뚱한 소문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바로 임영웅이 이찬원의 후임으로 들어온다는 것이다. 이 기사는 두 가지 소문이 진실을 파헤치고 복잡한 방송 제작 현장의 현실을 들여다본다. 임영웅, 이찬원 후임설의 진실, 교체가 아닌 합류의 가능성. 임영웅의 불후의 명곡 출연설은 곧바로 이찬원의 후임설로 둔갑했다. 그러나 이는 방송 제작의 구조를 무시한 그럴듯한 소문에 불과하다. 이찬원이 진행을 맡은 이후 불후의 명곡은 대본의 템포, 자막의 호흡, 인터뷰 질문의 길이, 심지어 편곡 분량의 배치까지 그의 장단에 맞춰 섬세하게 재조정된 상태다. 이러한 최적화 상태에서 진행자를 교체하는 것은 프로그램의 근간을 뒤흔드는 무거운 결정이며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일이다. 반면 임영웅의 합류는 매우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제작진은 교체가 아닌 볼륨을 키우는 소식을 원하고 있다. 이미 현장에서는 두 사람의 무대를 위한 두 벌의 큐시트가 준비되고 있다는 풍문이 돌고 있다. 이는 표준 편성에 맞춘 밴드 풀 세트 버전과 원곡 키를 유지한 어쿠스틱 버전 등 다양한 무대 연출을 기획하고 있다는 뜻이다. 만약 두 사람이 같은 무대에 서게 된다면 제작진은 다음과 같은 혁신을 시도할 수 있다. 레퍼토리의 결, 이찬원의 선명한 발음과 단정한 호흡, 그리고 임영웅의 넓은 다이내믹과 완급 조절이 포개지면 서정적인 발라드 트롯의 깊이가 살아난다. 키 배분의 묘. 원곡 키를 존중하되 후렴 재진입부에서 반키 상향을 걸어 합창의 임팩트를 극대화하면 현장과 안방의 체감이 확 달라진다. 무대 동선의 혁신, 토크 직후 바로 노래로 넘어가는 라이브 스루 구성은 시청 몰입도를 최고로 끌어올리는 검증된 방식이다. 긴 도입부보다 날카로운 전환으로 토요일 밤의 집중력을 잡을 수 있다. 케이비에스 사장의 콘서트 취소설, 그 오해와 진실. 최근 케이비에스 사장이 이찬원의 콘서트를 취소했다는 소문 또한 진실과 거리가 멀다. 공영방송의 대형 콘서트는 편성위원회, 예산심의, 외부 안전검토, 시설 대관 협의 등 여러 단계의 복잡한 절차를 거친다.
한 사람이 결제 도장을 찍고 취소할 수 있는 종류의 이벤트가 아니다. 최근의 방송 환경은 안전 매뉴얼과 관객 동선 설계에 극도로 민감하다. 따라서 일정 조정이나 장소 변경, 규모 재설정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이를 모두 취소라는 단어로 묶는 순간 맥락은 지워진다. 소문이 내세우는 속도는 시원하지만 프로그램을 만드는 현실의 속도는 그보다 훨씬 섬세하고 느리다. 취소가 아니라 조정, 무대 축소가 아니라 설계 고도화, 후퇴가 아니라 완성도를 위한 재배치가 이 소문이 진짜 속내일 가능성이 높다. 소문 뒤에 숨은 제작진의 진짜 메시지. 결국 두 가지 소문이 본질은 같다. 정보의 빈칸을 상상력이 메우고 그 상상력이 클릭을 만나 제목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음악 프로그램은 클릭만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제작진은 섣불리 긍정하면 기대치가 부풀고 부정하면 카드가 사라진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검토 중이다라는 원론적인 표현을 쓴다. 이러한 침묵은 오히려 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교체가 아닌 합류, 포기 아닌 완성도를 위한 재배치. 제작진은 단 한 번의 방송에 그치지 않고 본편의 장면이 파생 콘텐츠의 연료가 되고 그 연료가 다시 본편의 화력을 키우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자 한다. 임영웅과 이찬원의 합동 무대가 성사된다면 이는 단순한 시청률 상승을 넘어 콘텐츠 소비의 새로운 지평을 열게 될 것이다. 이처럼 불후의 명곡은 소문이 공방 속에서도 조용히 그러나 치밀하게 다음 역사를 준비하고 있다. 이찬원, 불후의 명곡의 리듬을 바꾸다. 최근 불후의 명곡 시청률과 화제성이 급상승하며 토요일 밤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그 중심에는 이찬원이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게스트를 넘어 무대의 리듬을 설계하고 프로그램의 호흡을 조절하는 역할로 자신의 위치를 바꿨습니다. 대본 진행 대신 현장 큐를 활용하고 토크를 줄이며 무대 간의 전환을 촘촘하게 만드는 등 프로그램의 밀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다시 보기 재생수, 공식 채널 클립 조회수 등 여러 지표를 통해 증명되고 있으며 제작진은 팬덤 유입을 넘어 시청자층을 확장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임영웅, 교체가 아닌 합류설의 진실. 최근 임영웅이 불후의 명곡에 출연할 가능성이 언급되자 이찬원 후임으로 들어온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구조적으로 성립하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현재 불후의 명곡은 이찬원을 중심으로 모든 시스템이 최적화된 상태이며 진행자 교체는 프로그램 전체를 재정비해야 하는 큰 결정입니다. 대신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교체가 아닌 합류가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시스템을 존중하면서 무대 설계를 변주하는 방식으로 불확실성을 줄이고 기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제작진은 이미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설 경우를 대비해 두 가지 버전의 무대, 표준 편성과 어쿠스틱을 준비 중이라는 풍문도 돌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이 불러올 시너지. 만약 이찬원과 임영웅의 합동 무대가 성사된다면 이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거대한 콘텐츠 생태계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두 사람은 같은 장르에서 성장했지만 음악적 접근 방식은 분명히 다릅니다. 이찬원의 선명하고 단정한 호흡과 임영웅의 넓은 다이내믹과 완급 조절이 어우러지면 노래는 더 깊고 풍부한 서사를 담아낼 것입니다. 또한 불후의 명곡 외에 다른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이찬원, 임영웅, 김희재는 각자의 곡으로 일 위 트로피를 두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트로트 시장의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며 누가 오늘의 서사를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소문은 때로 현실과 멀지만 불후의 명곡 제작진은 교체가 아닌 합류라는 새로운 그림을 준비하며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토요일 밤의 새로운 설계자, 이찬원, 그리고 불후의 명곡의 진화. 서문. 최근 토요일 밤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은 눈에 띄게 달라졌다. 시청률 그래프는 상승세를 탔고 각종 온라인 플랫폼의 재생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한때 노래 잘하는 게스트로만 여겨졌던 이찬원이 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진행자를 넘어 무대의 리듬과 호흡을 직접 설계하는 프로그램의 설계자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변화는 프로그램의 모든 것을 바꿨다. 대본에 의존하던 진행은 현장 분위기를 이끄는 현장 큐로 바뀌었고, 토크는 군더더기를 덜어내고 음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정되었다. 관객의 참여를 유도하는 포인트는 더욱 명확해졌고, 무대 간의 자연스러운 연결은 프로그램 전체의 몰입도를 높였다. 이 모든 변화는 불후의 명곡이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밀도 높은 음악 콘텐츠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이찬원과 임영웅의 만남, 교체가 아닌 합류의 시나리오. 최근 임영웅의 불후의 명곡 출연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이찬원 후임설과 같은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는 프로그램의 제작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한 데서 비롯된 오해다. 불후의 명곡은 현재 이찬원의 진행 스타일에 최적화되어 있다.
그의 리듬에 맞춰 카메라 워킹과 큐시트, 편곡 라인까지 미세 조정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단순히 후임을 앉히는 것은 프로그램 전체를 재튜닝해야 하는 무거운 결정이다. 따라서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별표 별표 교체가 아닌 합류, 별표 별표 다 이찬원이 구축한 시스템을 존중하면서 임영웅의 존재감을 더해 프로그램의 볼륨을 키우는 방식이다. 제작진이 이미 두 벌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풍문은 이를 뒷받침한다. 하나는 표준 편성에 맞춘 밴드 풀 세트 버전이고 다른 하나는 원곡의 감성을 살린 어쿠스틱 버전이다. 이는 일회성 화제보다 남는 공연을 만들고자 하는 제작진의 의도를 보여준다. 두 사람이 같은 무대에 선다면 그 시너지는 폭발적일 것이다. 레퍼토리, 서정적인 발라드 트롯을 택하면 이찬원의 선명한 발음과 임영웅의 넓은 다이내믹이 만나 깊이 있는 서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음악적 기술, 원곡 키를 존중하되 후렴 재진입부의 반 키를 올려 합창의 임팩트를 극대화하면 현장의 열기는 최고조에 달할 것이다. 무대 연출, 토크 직후 바로 노래로 넘어가는 라이브 스루 구성은 시청자의 몰입도를 끌어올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식이다. 두 사람의 음악적 접근 방식은 분명히 다르다. 이찬원은 가사를 또렷하게 전달하며 모범적인 정공법을 구사하고 임영웅은 호흡과 완급 조절로 감정을 깊이 있게 느끼게 한다. 이 두 방식이 겹쳐지면 노래는 더 멀리, 더 깊이 울려 퍼질 것이다. 진화하는 팬덤 문화, 소문을 넘어서는 진실의 힘. 이러한 소문들은 정보의 빈자리를 상상력이 메우는 과정에서 탄생한다. 케이비에스 사장이 콘서트를 취소했다는 소문 또한 공영방송의 복잡한 편성 절차를 무시한 비약에 가깝다. 대형 콘서트는 한 개인의 결정으로 취소될 수 없으며 일정 조정이나 장소 변경은 취소가 아닌 완성도를 위한 재배치로 이해해야 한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침묵을 지키는 것은 섣불리 긍정하거나 부정하지 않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신중한 태도다. 이들의 침묵은 때로는 그 어떤 말보다 분명한 의미를 갖는다. 교체가 아니라 합류, 후퇴가 아니라 고도화라는 메시지가 바로 그것이다. 토요일 밤의 변화는 한 아티스트의 탁월한 감각과 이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제작진의 노력이 합쳐져 만들어낸 결과다. 불후의 명곡은 이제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이찬원과 같은 새로운 설계자들과 함께 계속해서 진화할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임영웅과 이찬원이 같은 무대에 서는 순간 그들은 경쟁이 아닌 별표 별표 호흡, 별표 별표를 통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임영웅이 불후의 명곡에서 이찬원의 후임으로 출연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제작진이 이 소문에 대해 입장을 밝혔고 케이비에스 사장이 이찬원의 콘서트를 취소한 진짜 이유가 마침내 공개되었다. 최근 대한민국 가요계와 예능계는 한 가지 소문으로 뜨겁다. 바로 가수 임영웅이 이찬원의 뒤를 이어 불후의 명곡에 출연한다는 이야기다. 이 소문은 대중의 기대와 맞물려 마치 기정사실처럼 확산되었지만 이는 단순히 소문을 넘어선 오해와 사실의 간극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제작진의 침묵과 소문이 진실, 그리고 케이비에스 사장의 결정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심층적으로 들여다본다. 이찬원 교체설, 무엇이 진실인가? 최근 불후의 명곡은 시청률과 화제성 면에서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았다. 그 중심에는 게스트로만 소비되던 이찬원이 무대의 리듬을 설계하는 진행자로 위치를 바꾸면서 프로그램의 호흡과 밀도를 끌어올린 점이 있다. 그의 합류 이후 대본의 템포, 자막의 길이, 인터뷰 질문의 호흡까지 모두 이찬원의 장단에 맞춰 최적화가 이루어졌다. 이처럼 프로그램 전체가 이찬원을 중심으로 미세 조정된 상태에서 그를 임영웅으로 교체한다는 소문은 구조적으로 성립하기 어렵다. 한 프로그램의 리듬을 갈아엎는 결정은 방송판에서 가장 무거운 선택에 속한다. 진정한 의미의 교체는 단순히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문법 자체를 전면 재조정해야 하는 고비용의 작업이기 때문이다. 이찬원이 현재의 흐름을 만든 장본인이라는 사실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으며 교체라는 단어를 올려놓기에는 현장의 공기와 숫자가 말해주는 증거가 너무 많다. 교체가 아닌 합류, 진짜 시나리오가 공개되다. 소문과 달리 현장에서 돌고 있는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교체가 아닌 합류다. 제작진은 임영웅의 불후의 명곡 출연 가능성을 두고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논의 중이라는 원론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지만 그 속내는 선명하다. 결손을 메우는 소식이 아니라 볼륨을 키우는 소식. 즉, 이찬원과 임영웅이 한 무대에 함께 서는 특별한 무대를 기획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유력한 관측이다. 이를 위해 제작진은 이미 두 벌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풍문까지 돌고 있다. 표준 편성에 맞춘 밴드 풀 세트 버전과 원곡 키를 유지한 어쿠스틱 버전이 그것이다. 만약 두 사람의 합동 무대가 성사된다면 관건은 두 사람의 음악적 결을 어떻게 엮어낼지에 달려있다. 이찬원의 모범적인 문장력과 임영웅의 넓은 다이내믹이 포개지면 노래는 더 멀리 갈 것이다.
또한 토크 직후 바로 노래로 넘어가는 라이브 스루 구성은 시청 몰입도를 최고로 끌어올리며 짧은 순간에 확실한 명장면을 만들어낼 것이다. 케이비에스 사장의 이찬원 콘서트 취소설, 그 진실은? 한편 케이비에스 사장이 이찬원 콘서트를 취소했다는 또 다른 소문 또한 사실과 제도 사이의 간극을 모른 채 던진 비약에 가깝다. 공영방송의 대형 콘서트는 편성위원회와 예산심의, 외부 안전검토, 시설 대관 협의 등 여러 단계의 절차를 거치는 거대한 프로젝트다. 한 사람이 결제 도장을 툭 찍고 취소할 수 있는 종류의 이벤트가 아니다. 최근의 방송 환경은 안전 매뉴얼과 관객 동선 설계에 극도로 민감하다. 따라서 일정 조정이나 장소 변경, 규모 재설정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이를 모두 취소라는 단어로 묶는 순간 맥락은 지워진다. 소문이 내세우는 속도는 시원할지 모르나 프로그램을 만드는 현실의 속도는 그보다 훨씬 섬세하고 느리다. 따라서 무대 축소가 아니라 설계 고도화이며 후퇴가 아닌 완성도를 위한 재배치라는 문장이 소문이 진실에 더 가깝다. 결론, 오해를 넘어선 완성도를 위한 선택. 결국 이 모든 소문이 근원은 정보의 빈칸을 상상력이 메운 결과였다. 이찬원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임영웅의 막강한 화제성이 만나면서 사람들은 두 사람의 관계를 경쟁으로 해석하려 했지만 현실은 그보다 훨씬 복잡하고 섬세하다. 제작진은 섣불리 긍정하거나 부정하기보다는 침묵을 통해 기대치를 높이고 동시에 가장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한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두 사람이 같은 무대에 서게 될 경우 그것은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팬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콘텐츠 소비의 폭을 넓히는 기념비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임영웅과 이찬원, 두 사람이 가진 음악적 색깔은 분명히 다르다. 그러나 그 차이를 겹치면 노래는 더 멀리 간다. 이처럼 소문이 아닌 완성도를 위한 선택으로 만들어질 불후의 명곡 무대는 다시 한번 토요일 밤의 전설적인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